기지개.
아이고, 아이고, 잘한다, 잘한다.
잘한다. 마리 깜짝 시원아. <laughs> 응, 좋아?
응.
시원이 좋아?
시안이는 씻는 거 좋아해요. 우리 깔끔쟁이거든요.
응, 깔끔쟁이.
우리 시안이는 깔끔해서 씻는 거 좋아해요.
응. 냠냠냠. 배고플 때 됐지?
샤워하고 밥 먹자.
응.
샤워는 아니고 목욕하고 밥 먹자.
네, 아빠.
아이고 예뻐. 아이고 입맛 다셔?
<laughs> 응.
샤워하고 밥 먹자.
많이 말려줘요.
머리가 별로 없어요. 이제 옷을 벗어볼까? 벗으라면 벗겠어요. 샥 옷고름도 풀고
응, 우리 투탁이.
벗으라면 벗겠어요.
어렵지?
귀여워.
<laughs> 아이고, 똥똥이.
아이고 똥똥이.
우리 똥띠 똥띠.
똥띠 똥띠 팔을 빼고. 어이구 방구뽕!
응.
방구뽕! 응, 팔 빼보자.
옳지. 옳지. 옳지, 잘한다.
아빠의 거친 손길.
귀여워.